너무 바빠 아침 뉴스 놓치셨습니까? 이거 하나 알고 가자. 간밤에 뉴욕 증시에서 천오백조 원이 사라졌습니다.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트럼프 전 대통령의 관세 인상 발표 직후 뉴욕 증시가 패닉에 빠졌습니다. 다우지수는 삼 점 구팔 퍼센트, 나스닥은 오 점 구칠 퍼센트, 에스앤피 오백은 사 점 팔사 퍼센트 하락했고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는 구 점 팔팔 퍼센트 급락했습니다. 애플, 아마존, 메타 등 주요 빅테크 기업 주가도 일제히 하락하면서 시가총액 일조 달러가 증발했습니다. 관세 여파로 아이폰 가격은 이천삼백 달러, 약 삼백십만 원에 이를 수 있다는 전망까지 나왔습니다. 국제유가, 달러 가치까지 동반 하락하며 글로벌 경기 침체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간밤에 이제 트럼프 관세의 영향으로 트럼프가 이제 관세 발표를 그 장이 끝난 다음에 했잖아요. 그래서 이제 발표한 다음에 장이 처음 열린 장이 간밤이었는데 아주 폭락을 했습니다. 난리가 났습니다. 이천이십 년 삼월 이래로 어, 제일 많이 떨어졌다. 이천이십 년이면 오 년 전입니다. 오 년 만에 제일 많이 떨어졌다. 아, 나스닥은 육 퍼센트가 떨어졌고, 어, 에스앤피는 오 퍼센트가 떨어졌고, 다우는 천육백칠십구가 떨어졌는데 이게 한 삼, 사 퍼센트 됐던 것 같아요. 주목되는 거는 요즘에는 이제 이런 그 삼 대 지수 못지않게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라는 걸 중시하죠. 보십시오. 구 점 팔팔 퍼센트. 개별 종목으로 봐도 그래요. 어제 애플 같은 경우, 애플, 어제가 아니죠. 간밤에 방금 끝난 그 시장에서 애플 같은 경우에 구 점 이 퍼센트가 하락했어요. 뭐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무슨 엔비디아니 뭐 등등등등, 아, 뭐, 뭐 아마존이니 메타니 뭐 등등등등 다 예외가 아닙니다. 다 전부 다 육에서 칠, 팔 퍼센트씩 다 떨어졌어요. 그래서 이런 어떤 이른바 빅테크 기업이라고 하는 기업들이 간밤에 날아간 시총이 일조 달러입니다. 원이 아니라 일조가 달러예요. 원으로 바꾸면은 천오백조 원이 되는 거죠. 하루새 어마무시한 상황이 벌어진 거다. 보통 통칭 얘기하는 이른바 국제유가다 그러면은 이제 더블유티아이를 얘기하죠. 서부 텍사스산 중질유, 미국 이건데, 이야, 보십시오. 칠 점 공팔 퍼센트가 빠졌다. 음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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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섭습니다. <clears throat> 이게 그 지금 하루의 낙폭이라서 그나마 좀 작아 보이는 거예요. 그동안에 좀 이게 그 폭을 좀 넓혀서 보면은 낙폭이 더 큽니다. 아, 원유 가격이 떨어졌다는 거는, 원유 가격이 하락한다는 것은 뭐겠어요? 원유가 어디에 들어갑니까? 뭐 이런 각종 공장 돌리려면 원유가 필요하겠죠. 그리고 운송하려도 원유가 필요하겠고, 하여튼 원유 가격이 떨어진다, 여러 가지 이유가 있지만 지금 이 사인에서 중요한 건 뭐다? 앞으로 원유가 별로 쓸 일이 없겠구나. 수요가 감소할 거다. 왜? 경제가 폭망이거든. 경제가 안 돌아가는데 원유가 뭐가 필요하냐? 원유 앞으로 쓸 일 없다. 가격 쭉 하락하는 모양새가 나온 상황이 됐습니다. 씨엔엔에서는 이렇게 제목을 뽑았어요. 참 트럼프의 계산법이 희한하다. 의심스러운 트럼프의 계산법. 관세 계산법이란 게 도대체 어떻게 뽑은 거냐. 요거는 이제 한국 신문에도 나와 있습니다. 결론즉슨 이거예요. 무역 적자를 수입량으로 나눠서 그거의 이분의 일. 왜냐, 이거는 미국은 관대하니까. 이게 관세율이다. 이러다 보니까 이제 적자폭이 큰 나라들이 이제 관세율도 당연히 높아지겠죠. 근데 세상에 관세율을 따진다며 이게 상호 관세잖아요. 근데 이거하고 관세하고 뭔 상관이냐고. 어떻게 뭐 이런 식으로 계산하는 공식이 어디가 있냐고. 말 같지도 않은. 그래서 이제 황당 계산법이라는 얘기가 나오는 거죠. 이거는 이제 아까 씨엔엔에서도 문제 삼을 정도로, 아니 이런 식으로 관세를 계산하는 법이 어딨냐라는 지적은 나오고 있습니다.
오늘도 밝혀본다. 투시경 너머의 진실. 복잡한 세상 단 하나의 눈, 기자의 시선이 그려낸 통찰.